안녕하세요, 기록 친구들, 리니입니다. 오늘은 문구나 기록을 좋아하는 분들을 위한 선물 추천 영상 두 번째 편을 준비했어요. 오늘은 삼만 원대 이상 제품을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가 소개해드리는 선물의 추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귀엽거나 예쁘다. 두 번째, 쓰임새가 좋다. 세 번째, 가성비가 좋다. 네 번째, 의미가 있다. 이 네 가지 기준을 통과하는 아이템은 너무나 많지만 그 중에서 선물로도 괜찮을 것 같은 아이템으로 다섯 가지를 추려봤어요. 앞서 말씀드린 선물 추천 기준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격하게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다면 선물로 괜찮지 않나 싶은데요. 중요한 건 문구나 기록에 관심 없는 분들께 선물하면 내가 생각한 반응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만 감탄하는 세계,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그 부분 고려해서 영상 봐주세요. 취라는 브랜드의 디퓨저인데요. 작년에 기록 친구들에게 핸드크림 이벤트를 협찬해 주셨던 고마운 브랜드예요. 그때는 사찰이랑 대나무향 핸드크림을 받았었는데 파라벤, 페녹시에탄올, 계면활성제가 안 들어가고 향도 자연의 향이라서 굉장히 좋았거든요. 이번에 제가 너무 애정하는 분에게 이 제품을 선물 받았는데 글쎄 열어보니까 취 브랜드의 쑥 디퓨저더라고요. 향을 맡아보고 냄새가 너무 좋아서 집에 오자마자 이렇게 끼워서 책상 위에 올려뒀어요. 우리가 흔히 맡는 쑥향기라기보다는 허브의 향이 섞여 있어서 은은하게 퍼지는 향이에요. 제가 음식 맛이나 향기를 표현하는 재주가 없어서 아쉽지만 아무튼 너무 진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패키지도 되게 예쁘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는 핸드크림까지 포함해서 보자기 포장을 해주더라고요. 제가 핸드크림 받을 때 보자기 포장 받아봤는데 진짜 포장을 열기 아까울 만큼 너무 예뻤어요. 선물 받으시는 분이 엄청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까렌다쉬라는 브랜드 알고 계신가요? 스위스 브랜드인데요. 품질이 아주 우수하고 색감이 예술인 브랜드거든요. 폴 스미스나 칼 라거펠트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쓰는 브랜드의 팬이기도 하고요. 까렌다쉬 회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저마다의 지문이 다른 것처럼 손글씨도 자신만의 것을 창조해내는 일이며 손글씨를 쓰는 일은 요가처럼 지친 사람을 힐링시키는 측면이 있어서 디지털 시대에도 필기구를 찾는 사람은 줄지 않을 것이다. 누가 썼는지 판가름하기 어려운 키보드 타이핑과는 달리 손글씨는 내가 쓴 것을 증명한다.
크, 너무 멋있지 않나요? 좋은 펜으로 나의 생각을 쓰는 일은 참 근사한 일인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볼 때 펜 선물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이번에 폴스미스와 콜라보한 한정판 제품을 선물 받았는데요. 아, 색깔 보고 감탄했어요. 필기감도 아주 부드럽고요. 그런데 이 볼펜은 가벼운 선물로 주기에는 좀 비싸요. 육만 팔천 원이거든요. 사실 색깔이나 케이스는 진짜로 예쁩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니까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까렌다쉬 팔사구 제품이에요. 매장에서 써보고 저도 하나 구매했어요. 색깔도 다양하고 각인도 할 수 있고 틴 케이스도 예쁘더라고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분들께 선물로 드리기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포인트린 스페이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 파리 버튼 오브제입니다. 오브제로도 사용할 수 있고 문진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또 인센스 홀더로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저는 문진에 관심이 많아서 가끔 문진을 포털 사이트나 인스타그램에 검색해보곤 하는데요. 뭔가 딱 마음에 드는 문진이 없더라고요. 다 비슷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문진을 보자마자 반해서 바로 주문했어요. 세 종류 사진 다 사진이 너무 따뜻해서 가지고 싶었지만 그 중에서 저는 에펠탑이 보이는 제품을 선택했어요. 포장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여기 가운데 보면 인센스를 꽂아둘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 저는 보관할 때 사용할 서클 트레이도 추가로 구매했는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는 bullet journal setup을 할 때 항상 그달의 방향이나 집중해야 될 키워드를 정하곤 하는데요. 그때 자주 활용하는 게 이 민미 긍정카드입니다. 긍정카드 상자를 열어보면 총 오십이 장의 카드가 들어있어요. 카드 중에 이렇게 랜덤으로 뽑아서 사용할 때도 있고 이렇게 보다가 유난히 마음에 와닿는 카드를 뽑을 때도 있어요. 사월에는 비움이라는 카드를 뽑아서 bullet journal monthly 상단에 적어두었는데요. 필요한 물건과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정리정돈하는 시간을 갖기도 했고 뭘 할 때 심플하게 생각하는 연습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오월에는 어떤 카드를 뽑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이런 용도로 활용을 하고 있는데 선물 받은 분들마다 자기만의 방식으로 ritual을 만들면 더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제품은 다이어리 가죽 오거나이즈입니다. 구매한 지 얼마 안 됐지만 너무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제품이랄까요? 특히 밖에 나갈 때 다이어리, 필통, 뭐 기타 등등 챙겨야 하는데 컨트롤 프로에 딱 필요한 것만 챙겨서 나가면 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전자책 파우치로도 사용합니다. 얼마 전 크레마 모티브 협찬을 받게 되었는데요. 이 노트 대신에 크레마를 넣어도 괜찮더라고요. 색깔도 여러 가지라서 원하는 취향의 색상을 선택하기에도 좋습니다. 미팅을 자주 하는 직업을 가진 분이시라면 컨트롤 프로를 유용하게 쓰실 것 같아요. 이 부분에 명함이나 카드를 끼울 수도 있고 또 그 외에 미팅에 필요한 용품을 한 곳에 정리할 수 있으니까요. 무엇보다 멋있습니다. 제가 만약 협업사와 미팅을 하는데 담당하는 직원분이 이 컨트롤 프로를 들고 나온다면 프로페셔널하다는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베스트펜에서 구매하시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각인이 가능합니다. 어떤 분은 한자로 하셨는데 한자도 멋있더라고요. 각인하면 뭔가 나만의, 나만을 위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아요. 아무튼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기록이나 문구에 관심 많은 누군가에게 선물하면 좋을 제품 몇 가지 추천해드렸는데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